한가은과 함께 트롯 따라 부르기. 오늘은 산다는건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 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자, 여기까지 하고 처음부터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두 박자 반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하나, 둘, 끄덕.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 이런 느낌입니다. 자, 하나, 둘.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 자, 여기에서 또 반 박자 쉬어줍니다. 그리고 그런 런이 빨라요. 그런 이런 느낌이에요. 얘가 빠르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 여기서 꼭 쉬어주세요. 안 쉬어주면은 노래가 세련되지가 못해요. 그런 느낌이에요. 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힘들고 고여서 한 박자 반이 좀 길죠. 그래서 배에서 한번 더 주세요. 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푼날, 푼날이 빨라요. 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네, 박자가 어려워요. 다시 한번 할게요. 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반박 쉬어요. 산다는 건 또 쉬어요. 반박 반박. 이게 쉬는 게 가장 세련됩니다. 산다는 건 참 좋은 거래요. 요에서 갑자기 올라갑니다. 여기에서 힘을 많이 주고 입도 크게 요! 크게 벌려줘야 돼요. 입 좁아버리면 안 나와, 소리에서. 요! 안 나와요. 자, 산다는 건 참 좋은 거래요. 그죠? 이 요 소리하고 이 배에 힘하고 같이 동시에 빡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힘을 잡고 힘에서 한번 다시 한번 착 밀어줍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산다는 건 참 좋은 거래요. 오늘도 세 박자 하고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어, 다시 한번 할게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자, 그 다음 정박에 들어가죠. 어떻게 지내셨나요? 이런 느낌이에요. 다시 셋, 넷. 어떻게 지내셨나요?
오늘도 한 잔 걸치셨나요? 오늘도 한 잔 걸치셨나요? 박자 어렵죠? 도에서 첫 박이 들어오죠. 오늘도 한 잔 걸치셨나요? 한 잔, 한 잔 이렇게. 오늘도 한 잔, 한 잔 이런 느낌이에요. 다시 한번 할게요. 오늘도 한 잔 걸치셨나요? 셋, 넷. 뜻대로 되는 일 없어. 여기에서 음정을 잘 틀리시더라고요. 자, 뜻대로 되는 로만 반음이 올라가요. 뜻, 대, 되는 똑같아요. 음정이 똑같아요. 뜻대로 되는 일 없어. 자, 좀 빨리 해볼게요. 뜻대로 되는 일 없어. 다시 한번 할게요. 뜻대로 되는 일 없어. 네, 계속 반복해서 연습하세요. 한숨이 나도 슬퍼 마세요. 한숨이 한숨이 나도 나도 도가 빠르죠. 한숨이 나도 슬퍼 마세요. 요가 좀 올라가죠. 자, 한숨이 한숨이 나도 슬퍼 마세요. 어느 구름 속에 비가. 자, 숨을 쉬고 배를 잡고 이쁘게 불러주세요. 들어 마시면 배를 쪼여줘요. 어느 구름 속에 비가. 다시 한번 할게요. 어느 구름 속에 비가 샌데 들었는지 누가 알아. 들었는 정박으로 들어가죠. 자, 들었는, 얻는이 빠르죠. 들었는지 누가 알아. 누가 올라갑니다. 들었는지 누가 알아. 살다 보면 나에게도 살다 보, 보에서 많이 바뀌어서 한 박자죠. 살다 보면 나에게도. 다시 한번 할게요. 살다 보면 나에게도 셋, 넷 좋은 날이 온답니다. 조정박 좋은 날, 은날을 빨리. 좋은 날이 온답니다. 반박 하나 둘 두 박자 반에 들어가죠. 산다는 건 다 반박 또 쉬어줘요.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 자, 그런에서 빨라요. 자, 다시 한번 할게요. 하나 둘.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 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힘들고 아픈, 풀에서 강조해줘야죠. 조금 빨리 강조. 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산다는 건 참 좋은 거래요. 올라가죠 또. 자, 하나 둘 반박. 산다는 건 참 좋은 거래요. 좋은, 좋은이 빠르죠. 반복 쉬어주고 다시 한번. 산다는 건 참 좋은 거래요. 쿵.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오늘도 숨을 들여 마시면 배 잡아주세요. <gasps> 배 째주고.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라라라 라라. 자, 라라라 둘셋 라라. 다시 한번. 라라라 라라. 자, 일 절 이렇게 하고 이 절에서는 음은 같고 가사만 다릅니다. 일 절 같이 연습하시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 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산다는 건 참 좋은 거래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셋, 넷. 어떻게 지내셨나요? 오늘도 한 잔 걸치셨나요? 셋, 넷. 뜻대로 되는 일 없어 한숨이라도 슬퍼 마세요. 어느 구름 속에 비가 들어든지로 가라. 살다 보면 나의 길도 셋, 넷. 좋은 날이 온답니다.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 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산다는 건 참 좋은 거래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라라라라라. 네, 일 절 여기까지입니다. 네, 다음 시간에 좋은 곡으로 찾아뵙겠습니다.